노무현 대통령의 꿈과 같은 꿈이었죠. 전국 정당을 만들자. 전라도에서도 이기고 경상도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당을 만들어서 한국 정치를 개혁을 해보자. 이런 꿈을 같이 꾸게 된 거죠. 청년 와이에스 정신으로 제가 탈당하는 겁니다. 그러니 말리지 말아 주십시오.
어. 아, 청년 와이에스를 내가 혐오했고 청년 와이에스는 그랬지 않냐.
그게
자, 다른 얘기 하기 전에 제가 이거 개인적으로 예전부터 궁금하던 겁니다. 소위 와이에스계로 정치 입문을 하셨어요.
예, 예.
네. 와이에스가 어, 디제이와 함께 양대 야당의 지도자 일대 청년 시절 이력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고대 문과 수석이죠.
예.
그리고 그때 학도호국단이라고 있어요. 군사정권 시절에. 근데 그걸 없애고 총학을 부활시켰거든요. 그때 초대 고대 총학생회장이었습니다. 이야,
우리나라 역사상 그때만 유일한 불법 총학생회장입니다.
어,
저하고 송영길이하고 불법 학생회장들입니다.
네. 민정당을 점거해서 구속되셨죠.
예, 우리 학생들이 한 삼백 명이 점거 농성을 했는데 제가 배후 조종으로 구속이 되었습니다.
네. 구속되셨고, 전형적인 이제 학생운동 코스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눈에 띈 거예요. 이십 대 와이에스 비서가 되셨죠.
감옥을 가면서 학교를 잘린 상태에서 와이에스 쪽에서 와서 일하자 그러는데 제가 그거를 사양하고 저는 인천으로 갔습니다.
아, 네.
노회찬 선배가 하는 조직에 들어가서 고생했습니다.
네.
한 이 년 뒤에 직선제 개헌 운동이 한참 막 일어나고 있어서 그때 제가 들어간 겁니다.
나 첫 제안, 아, 아, 첫 제안 때는 거절을 하셨고, 그, 그래서 팔십 년대 청년 정치의 선두주자였어요, 그때.
예, 저도 자존심이 있는데 뭐,
그때 사진 보면 아주 날씬하고 날카로워요, 아주.
예,
그래서 와이에스가 굉장히 총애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맞죠?
그분이 사실 밖에 나와서는 잘 웃는데 안에서는 부하들한테는 화를 많이 내셨거든요.
네.
근데 저한테는 잘 화를 안 내셨어요. 그래서 선배들이 불편한 이야기가 있으면 저한테 시켰습니다. 네가 가면 화 안 낼 거니까 이야기 좀 하라고.
예쁨을 받았다. 네. <laughs> 자, 그런 과거가 있어요. 그 시절에는 청년 정치의 선두주자 길이나 이렇게 평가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길로 쭉 갔으면 아마 지금 김무성 정도의 위상을 가졌을 수도 있어요. 질문 여기서부터입니다. 그렇게 쭉 갈 수 있었는데 열린우리당을 창당할 때 와이에스계를 떠납니다. 창당할 때 어렵거든요. 와이에스계의 적자로 잘 나갈 수 있었잖아요. 그때 노무현과 함께 하겠다. 제가 그때 궁금했었어요. 아, 이 양반은 저기서 큰 변곡점이 생기는구나. 근데 한 번도 어디서 내가 왜 그때 그런 선택을 했다. 그때 어떻게 나오신 거예요?
이천 년에 총선이 있었는데 그 총선 무렵에 저도 후보로 나가서 뛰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언론사 인터뷰에서 부산에서 노무현 후보가 이제 한참 뛰고 있는 상황이라 어떻게 평가하냐고 그래서 부산에서는 그런 분이 당선되면 좋겠다.
예. 예. 예.
노무현 정도 되는 사람이라면. 그랬다가 당에서 막 이제 혼나고 이천이 년도에 대선이 있었는데 한나라당이 승복을 안 하고서는 불복 소송을 냅니다.
그랬죠. 예.
그래서 제가 도저히 안 되겠다고 해서 열린우리당을 만드는 과정에 참여를 하죠.
예. 그때는 민주당과 열린우리당이 분당할 때 열린우리당이 열세였어요.
그렇습니다.
예. 굳이 가려면 열린우리당이 아니라 민주당이 가거나 했으면 되는데.
예. 근데 노무현 대통령의 꿈과 같은 꿈이었죠. 전국 정당을 만들자. 경상도 지역에서 뭐 민주당 그러면 늘 뭐 빨갱이다 이러는데 전라도에서도 이기고 경상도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당을 만들어서 한국 정치를 개혁을 해보자. 이런 꿈을 같이 꾸게 된 거죠. 그랬더니 김영삼 전 대통령이 말리는 겁니다.
네.
야, 예, 예, 너 그 나가면 찬바람 맞고 죽는다.
어릴 때부터 예뻐했는데. 어.
그래서 제가 그때 했던 말이, 그러면 총재님은 천구백오십 년대에 자유당 국회의원으로 처음 초선을 하다가 탈당을 해요.
네.
왜 탈당을 하는가 하면 이승만 대통령이 자기 장기 집권을 위해서 사사오입 개헌이라는 걸 하는데 거기에 반대해서 탈당을 합니다.
예. 그때부터 이제 야당 리더가 되죠.
그렇죠.
예.
야당의 이제 기수가 되는 건데 그때 청년 와이에스 정신으로 제가 탈당하는 겁니다. 그러니 말리지 말아 주십시오.
어. 어.
그랬더니 두 시간을 말리다가 가라 그러시더라고요.
두 시간밖에 안 말렸어요?
예.
<laughs> 아, 청년 와이에스를 내가 흠모했고 청년 와이에스는 그랬지 않냐.
그게
그리고 열린우리당이 나중에 이제 탄핵을 거치면서 총선에서 성공하지만 출발은 미약했어요. 이런 얘기 왜 안 하셨어요, 어디서?
제가 잘 안 했죠.